안녕하십니까, 대니엘윤입니다. 오늘 3월 18일 금요일인데요. 금요일 기점으로 했을 때 씨아이에스를 지금 시점에서 한번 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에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오늘 종가가 15,000원 했습니다. 그죠? 여기 보이실 거고요. 오늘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가고 큰 폭의 오름세도 없고 내림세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15,000원 정도 됐는데 지금 시점이 좀 중요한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볼린저 밴드 기술적 분석을 먼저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는 기본적 분석을 한번 볼 거고, 그 미래의 성장성에 관한 뉴스라든지 뭐 체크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일단 기술적 분석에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거는 볼린저 밴드죠. 볼린저 밴드 상에서 중심선인 21선 다 위로 지금 주가가 올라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에서 요 중앙, 이 중심선에서 상단 쪽으로 항상 가 있다 그러면 주가는 더 우상향한다라는 이야기죠. 볼린저 밴드는 그렇게 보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 거 볼린저 밴드 봤을 때 지금 장기 이평선을 지금 돌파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돌파되면 상당히 좀 주가는 많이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봐야 되는 보조 지표는 이제 오비비죠. 그죠? 자, 오비비도 아래로 쭉 떨어지다가, 그죠? 지금 기준선을 돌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다음 주에는 좀 올라가지 않을까. 요거의 뉴스가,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어느 정도 합의만 본다고 하면 이제 남아있는 리스크는 그것밖에 안 남았죠. 저는 제가 볼 때는 다음 주에 아마 그런 뉴스가 나온다고 하면 씨아이에스는 또 가파르게 또 올라갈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씨아이에스는 2차전지 쪽으로서 자꾸 뉴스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한 번씩. 그럴 때마다 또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는, 우리가 생각하는 파생상품의 옵션이 아니고 종목의 옵션, 뉴스에 따라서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잠재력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조금 이따가 제가 요거 기본적 분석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 기본적 분석을 보면서 또 이 회사의 성장성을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 자, 기술적 분석에서는 맨 마지막으로 보는 건 엠에이씨디죠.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 이런 모습 나와야 되죠. 이게 한번 꺾여야 되는데 기준선보다는 많이 올라가 있죠. 그래서 엠에이씨디는 가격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가격도 아직 안 꺾어서 계속 올라갈 거라는 이야기거든요. 자, 그래서 요 오비비는 거래선을 이야기하는데 거래선을 먼저 선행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거래가량이 들어오고 수급이 더 들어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 가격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15,000원보다는 좀 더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제가 뭐 무당이 하는 이상이 얼마까지 올라간다 이런 이야기는 못 드리지만, 보조지표를 봤을 때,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상당히 우상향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더 있다.
이렇게 분석해도 되겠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은 이만큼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기본적 분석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그 기본적 분석 이전에 오늘 제 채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제 우측 상단 이제 커서 따라오시면 주식 꿀버스라는 지금 채널을 보고 있는데요. 꾸준히 제 채널을 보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주식 꿀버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건 주식 꿀버스입니다. 자, 그래서 기술적 분석이라든지 기본적 분석을 강의 형식으로 많이 올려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보시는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최근에 제가 강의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여러분 주식 투자하시는 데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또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빨리 넘어갈게요. 자, 종목 문의, 제가 커서 따라오시면 종목 문의에 제가 평상시대로 이 종목이 좀 올라가겠다, 좀 괜찮게 보는 종목들을 제가 소개를 많이 했습니다. 자, 그래서 010-9797-4222로, 자, 이쪽으로 문자 7번 씨아이에스 투자 전략 또는 이제 지금 불타기 전략, 제가 항상 불타기라고 합니다. 물타기 말고요. 물타기는 떨어질 때 사는 거고, 지금 이제 올라가는 시점에서 언제 잡을 거냐, 불타기라고 합니다. 불타기 시점을 얼마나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얼마냐라고 궁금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문자 7번 씨아이에스 불타기 전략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또 시초가 전략 궁금하신 분들, 뭐 다음 주 언제쯤 되면 들어가면 좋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 역시 종목 문의에 문자 7번 씨아이에스 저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카톡이나 문자나 직접 전화 답변도 해드리겠게요. 저는 영업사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전화를 다 드립니다. 일일이 전화 드리기도 하고 또 대화를 통해서 새로운 종목도 제가 추천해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는요. 개인 카톡 저랑 한번 관계를 맺고 싶고 관계를 갖고 싶은 분들은 개인 카톡 제가 주소를 알려드릴 테니까는요. 문자 7번 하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기술적 분석은 요 정도로 보고요. 기본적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해볼게요. 자, 기본적 분석 씨아이에스 일단은 PER을 살펴봤는데 PER은 마이너스 37입니다. 이거 되게 안 좋은 거죠. 제가 항상 강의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마이너스 37 안 좋은 거고요. PBR 같은 경우에는 8이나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은 1.2인데 이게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건데 어마어마하게 높은 거죠. 그래서 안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PER 안 좋고 PBR 안 좋고 PSR 이것도 1보다 더 낮으면 좋다고 했는데 보통 2, 3까지는 봐줄만 하거든요. 근데 8 나왔습니다. 너무너무 안 좋죠. 그래서 이렇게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느냐? 결국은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이렇게 펀더멘탈적인 부분까지 으로만 올라가는 건 아니라는 거죠. 성장성이 보여야지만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이 회사의 개요 보면은 리튬 2차전지 생산에 필요한 전극 제조 관련 장비를 전문적으로 제작하고 있는 거죠. 뭐 다 알고 계실 거고요. 주요 장비로는 cautery나 calender 그리고 slitter, 테이블 laminator 이런 것만 생산하고, 제가 예전에 강의 영상에서 쭉 올려드렸기 때문에 과거 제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은 제가 이 강의식으로 한 20, 30분 정도 찍어서 올렸습니다. 아마 제 채널 꾸준히 구독하신 분들은 이때까지 쭉 다 보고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삼성 SDI, LG화학, 삼성, 그리고 이제 LG 지금 화학이 아니고 바뀌었죠. 그죠? 그 LG 그 에너지 솔루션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한 20% 이상 여기서 거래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CSI는 LG 에너지 솔루션도 그렇지만은 그 중국 거래도 하고 미국 거래도 하고 다 하거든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앞으로 성장성이 보이는 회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제조회사다 보니까 일단 뭐니 뭐니 해도 기본 펀더멘탈의 매출액은 제일 커야 되는데, 야, 저는 매출액 보고 너무 흥분을 감출 수가 없었거든요. 자, 2020년에는 1181년 했는데 2021년에 보니까 1327억 해서 한 20% 이상 성장했죠. 자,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보고서들을 쭉 살펴보니까는요, 와, 이게 1조 원 이상 매출액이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한 5년 이내에. 5년 이내에 1조 원이니까 10배 이상 뛰기 때문에 주가도 10배 이상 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CIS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그렇게 많이 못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모든 기업의 펀더멘탈은 여러분 다 아시죠? 모든 주가는 실적을 반영한다고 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실적이 좋은 회사들은 그만큼 앞으로 펀더멘탈만 좀 더 나아지면 더 많이 오를 수 있다는 거고, 펀더멘탈은 결국은 매출액이 많이 올라가야 되는 거죠. 이게 만약에 5천억 1조라 그러면, 만약 1조라 그러면은 지금 PER이라든가 PBR 이런 것들은 아래로 깔고 가게 되는 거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 PER이라든가 PBR의 메커니즘을 모르신다 그러면은 주식 투자하시는 게 상당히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을 너무너무 강조하고 있는데요. 제 채널 주식 꿀버스에 들어오시면 제가 강의 위주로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꼭 공부하시고 주식 투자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165억이죠. 영업이익이라는 게 뭐죠? 이 의미가 뭐냐면은 순수 이 회사가 사업을 해서 벌어들이는 돈이 얼마다라는 게 영업이익이고요. 반대적인 개념, 반대라기보다도 또 다른 개념은 당기순이익하고 영업이익은 헷갈리시면 안 되죠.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볼 수도 있습니다. 마이너스 보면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 좀 이따 알려드리고요. 일단 영업이익은 무조건 올라가야 됩니다. 165억 나왔죠. 그래서 3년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요. 순이익, 지금 말했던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났는데, 이게 마이너스가 4분기만 해도 264억이고요. 2021년 3분기만 해도 20억이니까 두 개 합치니까 얼마죠? 야, 한 260억, 280억 정도 되잖아요. 이게 어디로 갔는지 알면 되죠. 미래를 위한 투자를 했다 그러면은 아주 좋은 모습인데, 제가 살펴보니까 미래를 위한 투자를 했더라고요. 이 부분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씨아이에스 요게 네이버에, 네이버 증권에 들어오면 종목 분석이 코너가 있거든요. 여기 종목 분석에 들어가서 기업 현황에 딱 보면은요, 쭉 내려가 보면은 아까 180억 정도가 어디에서 나왔냐면 이거거든요. 쭉 여기 ROE도 나오고 ROE도 막 나오지만 뭘 봤냐면 요거거든요. CAPEX라는 겁니다. 이거 뭐 요거거든요. 아무튼 뭐 하이 갑자기 생각나네. 요건데 capital expendable이라고 하거든요. 아유, 제가 갑자기 생각나니까 잘 안 났어요. Capital expendable이라 그래서 미래를 위한 투자를 얼마 했냐 그러니까 137억 했답니다. 그러면은 요 다시 한번 돌아가서요. 요 264억하고 20억을 어디에서 마이너스 했냐면 164억은 미래를 위한 투자를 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한 100억은 다른 데서 했겠지만 164억은 미래를 위한 투자를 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좋다는 거예요. 미래를 위한 투자를 했기 때문에 너무 기업은 앞으로 좋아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자산 총계를 보면은 자산이라는 건 뭐죠? 남의 돈, 내 돈. 그러니까 남의 돈은 부채, 내 돈은 자기 자본이라고 부르는데 그거 두 개 합친 게 자산이라고 부르는데 기업은 이 돈을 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는 거죠. 2,805억 원을 가지고 모든 자금을 3분기에는 2,805억 가지고 사업을 했다는 이야기인데 이 중에 남의 돈이 얼마죠? 2,119억 원. 그리고 내 돈은 얼마죠? 686억. 그럼 부채 비율이 몇 프로죠? 300%가 넘는 거죠. 사실 부채가 갚을 능력만 있다 그러면 너무 좋은 거죠. 부채가 비율이 높다고 해서 안 좋은 건 아니거든요. 성장성이 보이는 기업들은 빚내 갖고 자꾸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그게 레버리지 효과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그죠? 저는 그게 CIS는 충분히 성장성을 위해서 빚을 많이 얻어서 미래의 성장성을 위한 투자를 한다. 그래서 아까 CAPEX도 많이 늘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CIS가 오늘 15,000원 하는데, 15,000원 하는 게 이게 고평가냐 저평가냐 이런 부분들을 좀 살펴봐야 되는 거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는 충분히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게 CIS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투자하는 거는 종목 장사라 그래서 요즘은 빨리 오르는 종목들은 빨리 팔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높을 때에는 얼마에 팔 거냐, 이제 이런 것들은 전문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안 되는 거는 매수 시점이 잘 안 되니까는요. 우리 같은 전문가들한테 그런 부분들을 좀 묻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후에 이제 상단에 제 전화번호 나오고 있죠. 010-9797-4222로 이쪽으로 문자 7번 씨아이에스 시초가 전략 또는 불타기 전략 아니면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개인 카톡을 통해서 이런 뉴스 나올 때, 종목의 이슈 나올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꼭 제 채널 주식 꿀버스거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번에는 또 다른 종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니엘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